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약사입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먹으면 안 좋은 궁합이 나쁜 영양제들. 건강검진 후 몸이 안 좋아 빨간불이 켜진 사람, 몸이 예전 같지 않아 피곤하고 의욕이 없으신 분, 코로나 시대에 면역력이 걱정되시는 분, 요즘 건강을 챙기기 위해 여러 가지 종류 골고루 영양제를 사서 한꺼번에 먹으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먹으면 체내에 흡수가 방해가 돼서 서로 궁합이 나쁜 영양제, 몸에 해로운 영양제 조합, 반대로 같이 먹으면 상승 효과가 높아지는 찰떡궁합 좋은 영양제 조합이 있습니다. 먼저 함께 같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영양제 조합, 궁합이 나쁜 영양제 조합입니다. 자, 첫 번째, 마그네슘과 철분입니다. 마그네슘과 철분을 같이 동시에 복용하면 철분의 체내 흡수율을 떨어뜨립니다. 철분은 아침 식전에, 마그네슘과 칼슘은 저녁에 식사하신 후에 복용하시면 간단합니다. 자, 두 번째, 칼슘과 철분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칼슘과 철분은 체내 흡수 경로가 같습니다. 따라서 동시에 복용하게 되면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철분은 식사 전 공복에 드시고 칼슘은 식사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셀레늄과 아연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아연과 같은 미네랄을 많이 섭취할 때 동시에 셀레늄을 복용하게 되면 셀레늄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종합 비타민과 비타민 C입니다. 종합 비타민 속에 포함된 비타민 C에 추가로 비타민 C를 더 챙겨 복용하면 과용량이 되어 그 흡수율이 감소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아연과 철분입니다. 두 성분이 서로 흡수를 저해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 칼슘과 스피루리나를 같이 먹게 되면 스피루리나가 칼슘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칼슘과 클로렐라 성분입니다. 같이 먹게 되면 클로렐라가 칼슘 흡수를 방해하게 됩니다. 여덟 번째, 항생제와 유산균을 같이 먹게 되면 항생제가 그 유산균 효능을 떨어뜨리게 되므로 항생제를 먼저 복용하시고 약 2시간 뒤에 유산균을 복용하시면 간단합니다.
아홉 번째, 오메가3와 아스피린 이 두 가지를 같이 복용하게 된다면 둘 다 피를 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혈작용 시 문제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함께 복용하면 그 효과가 2배, 궁합이 잘 맞는 영양제 조합입니다. 자, 첫 번째, 철분과 비타민C입니다. 철분을 먹을 때 비타민C를 같이 복용하게 되면 그 비타민C가 철분 흡수율을 도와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조합입니다. 칼슘 흡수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D가 활성화되려면 마그네슘의 작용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타민 E와 오메가3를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기름 성분으로 빛이나 공기, 열 등에 의해서 산패되기가 쉽습니다. 비타민 E가 이러한 산패작용을 막아줍니다. 이 두 가지 성분 함께 들어있는 복합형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네 번째, 비타민 E와 비타민 C 둘 다 항산화제 영양제입니다. 비타민 C가 비타민 E의 항산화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자, 다섯 번째, 프로바이오틱스와 식이섬유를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익균입니다. 유산균이죠. 이때 식이섬유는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됩니다. 두 영양제를 함께 복용하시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급한 마음에 당장 효과를 보려고 여러 가지 영양제 제품을 한꺼번에 동시에 복용하실 필요는 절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 건강 상태입니다. 투수가 아무리 좋은 공 여러 개를 던져도 포수가 제대로 받지 못하면 소용없듯이 내 몸이 정상화되고 질환이 컨트롤되는 건강한 상태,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생활, 올바른 습관에서 모든 영양소를 받아들일 수 있고 이 영양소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안 좋고 자주 술을 드시고 담배를 피우시고 과식 스트레스 많으신 분들, 안 좋은 것을 매일매일 하면서 영양제를 많이 사서 당장 뭔가 바라는 욕심을 가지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가는 것입니다. 내 몸을 건강히 하려면 항상 언제나 매일 나쁜 것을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좋은 것, 운동, 식단, 영양소로 한 단계, 두 단계 채워나가셔야 합니다. 처음에는 꼭 필요한 비타민 B, 한정 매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몸에 적응이 되어 효과를 보시고 오메가3 추가하시고 다른 영양제도 함께 복용하시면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 친절한 오약사였습니다.